안녕하세요. 여름밤 성하 작품을 쓴 장명숙입니다. 여름밤 성화는 치매에 걸린 구순 노모를 모시는 60대 딸이 정신이 잠깐씩 들을 때마다 당신이 어릴 때 자랐던 청량사와 청량사 주변의 골목길 이야기를 생각해내고 이곳을 방문하여 어릴 때 어머니가 고향에서 별이 빛나는 여름밤에 들려주시던 이야기를 쓴 작품입니다. 제가 동대문구에 산 지 36년이 되었는데요. 이 청량사가 좋다는 이야기는 이웃들에게 들었어요. 근데 한 번도 방문하지 못했는데요. 작년에 제가 동대문문화재단에서 문화관광 해설사 과정 공부를 하면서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양쪽으로 아파트가 빼곡한 이곳에 이렇게 고즈넉하고 역사가 깊은 사찰이 있다는 곳이 매료되어서 여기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 아래쪽 왕산로에서 한신아파트 쪽으로 들어오다 보면 좁은 골목이 있습니다. 그곳에 별을 노래하고 꿈을 노래하고 그런 벽화를 많이 그려놓았는데요. 그 벽화만 빼면 제가 36년 전에 이곳에 처음 왔을 때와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이곳은 누군가에게는 추억이 있고 삶이 있고 한 장소라 계속 보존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몇 번의 해외여행을 다녀왔는데요. 특히 유럽을 보면 포르투갈이라든가 스페인 이런 골목에 가보면 1000년이 넘는 아주 좁은 골목이고 아주 언덕길인데 잘 보존되어 있고 스토리텔링을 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무분별한 개발이 아닌 이렇게 오래된 역사와 삶이 살아있는 그곳을 잘 보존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골목길 하면 몇 년 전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응답하라 1988 드라마가 생각납니다. 저도 아이들 키우면서 골목에서 서로 돕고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렇게 정겹게 살았습니다. 지금 골목은 그냥 사람만 다니는 길이 아닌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고 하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골목이 가지는 가치는 이웃이 있고 서로 대화를 함으로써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청량사는 동대문구의 마음 쉼터이다. 이렇게 빌딩이 많은 요 서울 도심에 이렇게 고즈넉한 사찰이 있다는 것에 너무 매료되었고요. 요 주변의 분들도 보면 자주 산책을 오거나 경내를 돌아보는 주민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쉼터라고 하고 싶습니다.